안녕하세요, 배불뚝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일 이십오 년 첫 번째 목표죠. 용기선언문 이백팔십구 일차입니다. 그렇지. 오늘도 용기와 자신감을 외치러 나왔습니다. 그렇지. 용기와 자신감. 그렇지. 용기와 자신감. 그렇지. 용기와 자신감. 그렇지. 용기와 자신감. 맞습니다. 용기와 자신감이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용기와 자신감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맞습니다. 용기와 자신감이 나를 목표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맞습니다. 용기와 자신감이 나를 꿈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그렇지. 용기와 자신감. 그렇지. 용기와 자신감. 맞습니다. 용기와 자신감을 절대적으로 잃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용기와 자신감을 스스로에게 주기 위해 오늘도 용기 선언문 우렁차게 외쳐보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용기와 자신감을 엄청나게 외치러 나왔습니다. 용기와 자신감. 아, 제 스스로 용기를 주기 위해 용기 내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뜻깊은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방 십구 킬로그램을 말끔히 태워버렸습니다. 덕분에 몸과 마음 모두 맑아졌습니다. 이 용기 선언을 외치는 대단한 거 없습니다. 이십오 년엔 몸과 마음 모두 맑아짐을 기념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목표를 실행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머릿속이나 마음속 고이 접혀있을 목표들 아직 실행이 안 되고 있다면 언제든지 지체 없이 당장 연락주세요. 함께라면 모두 다 잘 될 테니까요. 맞습니다. 용기와 자신감이 엄청나게 필요합니다. 와, 유튜브 배불뚝이의 꿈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저도 용기 내어 손 내밀어 봅니다. 함께 용기 내어 목표를 실행하고자 한다면 모두 다 이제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지. 멋있다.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 하다 보면 멋있다. 즐거운 마음으로 실행할 수만 있다면 멋있다. 포기만 하지 않으면 무조건 할 수 있다. 나이스. 무조건 할 수 있다. 용기와 자신감, 용기와 자신감, 용기와 자신감. 대한민국 곳곳에 용기와 자신감이 널리 널리 퍼질 그날 꿈꾸며. 그렇지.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우렁차게 용기 선언 했습니다. 나이스. 오늘도 했다. 오늘도 했습니다. 오늘도 했구나. 나이스. 모두 모두 꼭 해내는 하루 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는 우리 스스로 선택하는 것일 테니까요. 좋은 하루는 내가 선택하는 거야. 그렇지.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나이스. 기분 좋다. 그렇지. 용기와 자신감, 용기와 자신감, 용기와 자신감. 나이스. 기분 좋다. 그렇지.